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돈이 되는 모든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여러분들의 코인 파트너 크립토피아입니다. 브리핑 시작 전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에 대해 다양한 투자자들과 함께 편하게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무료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유익한 정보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 엑스알피의 시세 분석 및 최신 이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 모두 도움되실 소식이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며 먼저 엑스알피의 시세 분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관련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이것이 작동하면 엑스알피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고 하여 주목받고 있는데 엑스알피의 가격 상승 비결은 저명한 암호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가 말한 것으로 티디 시퀀셜의 잠재적인 구매 신호에 기인했습니다. 마르티네즈는 구매 신호가 확인되면 엑스알피가 잠재적으로 육백 원에 도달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여기서 티디 시퀀셜은 톰 데마크가 개발한 역추세 도구로 추세 고갈 지점을 정확하게 감지하고 가격이 반전될 시기를 예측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추세 시장에서만 효과적인 다른 기술 분석 지표와 달리 티디 시퀀셜은 추세 시장과 범위 시장 모두에서 효과적이도록 설계되었죠. 마르티네즈의 보고서 이후 몇 시간 동안 구매 신호가 확인되지 않았지만 엑스알피의 가격은 좁은 횡보 범위에 머물렀습니다. 마르티네즈가 제시한 잠재적인 계획은 이론상으로는 여전히 유효하지만 시간이 많이 남은 것은 아닙니다. 현재 엑스알피 토큰이 연초 이후 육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경험한 후 삼월에 시작된 지역 하락세에서 거래되고 있고 엑스알피의 가격은 아직 육백 원 가격대에 도달하지 못했지만 티디 시퀀셜의 잠재적인 매수 신호는 투자자들에게 토큰 가격이 곧 상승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상승 예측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의 파트너인 코어페이가 리플넷 솔루션을 활용하여 국경 간 결제 솔루션을 용이하게 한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플리코어 브랜드의 비즈니스 결제 회사이자 리플의 저명한 파트너인 코어페이는 국경 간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 시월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코어페이는 리플의 글로벌 은행 및 결제기관 네트워크인 리플넷에 합류하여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효율적이고 비용 효율적인 국경 간 결제를 촉진했는데 최근 미국의 상업은행인 선플라워 뱅크와 협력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파트너십을 통해 선플라워 뱅크 고객, 특히 사우스웨스트 및 마운틴 웨스트 지역 고객은 국경 간 지불 및 외환 위험 완화를 위한 코어페이의 최첨단 솔루션에 액세스할 수 있죠. 호평을 받고 있는 코어페이의 거래 플랫폼을 활용함으로써 선플라워 뱅크 고객은 중앙 집중식 액세스 포인트에서 글로벌 거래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코오페이의 외환 위험 관리 기능으로 인해 장기적인 지불 요구사항이 있는 기관 고객에게 유리할 것으로 보이고 있죠. 이 같은 소식과 더불어 최근 리플의 또 다른 파트너인 엠에프에스 아프리카는 주요 금융 서비스 회사인 웨스턴 유니언과 협력하여 고객이 모바일 지갑을 통해 아프리카에서 돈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했었고, 또 다른 파트너인 센츠비 역시도 지난 이월 미국에서 결제 서비스를 공개했었기 때문에 이러한 다양한 파트너 기업들의 확장으로 인해 리플넷이 더 큰 채택률을 기록하고 있어서 리플의 국경 간 생태계 확장에 큰 힘이 되어주는 기분 좋은 소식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소송 종료 일자에 대해 다시 한번 언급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이번 주 초에 열린 두바이 핀테크 서밋에서 앞으로 이에서 육 개월 이내에 소송이 끝날 것으로 예상한다 고 발언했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여 말하기를 미국 에스이씨의 리플에 대한 소송은 이 년 반 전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답답하고 느렸지만 좋은 소식은 우리가 그 여정의 끝에 있다는 것입니다. 암호화폐의 다른 사람들은 여정을 시작할 수 있지만 리플은 이제 법적 싸움에서 끝납니다. 앞으로 이에서 육 개월 안에 말할 것입니다. 결의를 기대합니다. 판사는 충분한 브리핑을 받았으며 그녀는 자신의 판에 결정을 내렸습니다. 연방판사는 이 경우 그녀가 원하는 일정에 따라 운영할 수 있지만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가 끝나기 전에 해결책을 볼 수 있다고 낙관합니다. 라고 말하며 소송 종료 일자에 대해 언급했는데, 갈링하우스가 SEC 소송 종료일에 대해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일월 소송이 올해 상반기에 종료될 것이라고 밝혔었고 이같이 예상대로 판결이 나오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예상한 건데, 이번에는 브래드 갈링하우스뿐만 아니라 시장의 전문가들도 곧 소송이 마무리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다양한 리플 소식 살펴봤습니다. 금일은 리플의 시세가 상승할 수 있는 차트적 분석을 포함하여 국경 간 송금의 생태계 확장 소식, 그리고 소송 종료가 다가오고 있다는 소식까지 더해져 모든 소식이 전부 다 긍정적인 소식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같은 소식들은 결국 리플의 시세 상승으로 이어질 긍정적인 소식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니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기분 좋게 지금의 흐름 체크하시길 바라면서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